아예 아예 녹화해 갖고 가야지. <laughs> 맨날
근데 이게 바이오스 메뉴가 다 달라가지고,
바이오스 메뉴요?
예, 이게 del키 누르면은 바이오스 들어가져요.
예. 예.
여기 상태에서 부트가 있을 거예요.
아, 예. 그 부트에 맞춘 다음에 거, 거기까지는 알아요.
막 부트를 이제 이거 유에스비잖아요.
예.
유에스비 이건 제 거는 외장하드잖아요.
예.
이걸 맨 위로 올려요. 부트 메뉴를 퍼스트 부트를.
예, 거기까지는 알아요. 이제 실행하는 거, 거 그걸 몰라.
아, 아 여기서 여기서 만약 이걸로 유에스비, 유에스비다 이거 올렸다.
고스트. 예. 시, 예.
그 다음에 저장하시면은
예. 그 파란 화면에서 그 실행하는 걸 몰라가지고 그 부트 그 그 쳐서 막히더라고.
음, 이게 안 넘어가네. 어, 왜 이렇게 안 되는구나. 이걸 하시면 안 돼. 여기서 하시면 돼. 여기서 이거 치면은.